말순이 엄마 침대에서 뭐해? 밥 먹어야지. 따라, 따라와, 따라와. 안 따라올 거야? 거기 있을 거야? <laughs> 밥 먹어야지. 빨리 날아와. 내려와. 갑자기 내려왔어. 어디 뛰어가? 말순아, 일로 와. 베란다로 가야지. 자, 가자. 아, 엄마 발 맞춰 오는 거야? 장애물 지나고. 그렇지. 자, 착석해봐. 아이고. <laughs> 맘마 줄까? 잠깐만. 자, 밥 먹어. 아이, 이제 이 녀석이 사료를 잘 안 먹어. 자, 엄마가 줄게. 아이, 엄마 손에 줘야지 먹어. 응? 자, 이제 말순아, 엄마랑 같이 밥 먹어볼까? 자, 아이, 엄마가 줘야 돼. 응. 자, 잘 먹네. 엄마가 손으로 주는 사료만 먹을 거야? 아침에는, 저녁엔 안 그랬는데. 이거 떨어졌다. 말순아, 이게 뭐야? 우와, 복숭아. 우와, 말순아, 이건 뭐야? 말순이 좋아하는 블루베리. 그냥 정신을 차리세요. 노른자. 좀 더 줄까?